안녕하세요, 모룡이에요. 오늘은 이 껀터에 어떤 볼거리, 어떤 관광지가 있나 한번 좀 찾아보다가 발견한 곳인데, 영화, 좀 오래된 영화지만 영화에 나왔던 곳이 이 껀터에 있더라고요. 지어진 지 백 년 이상 된 고택인데, 와, 만드는데도 사십 년 정도나 걸렸다 그러니까 굉장히 멋있을 것 같은데, 물가 저렴하고 살기 좋은 껀터라고는 하지만 볼 게 없는 노잼 도시라는 얘기도 좀 많이 있어요. 그 중에 그래도 영화에 나왔다는 그런 곳 아니겠어요? 한번 저도 슥 가서 그 영화에 나왔던 그 현장 한번 구경 가보죠. 그럼 저하고 같이 구경 가보시죠. 같이 가시죠. 고고싱. 쾅. 모룡이에요. 그랩을 한번 잡아봅시다. 삼만 구천 동 거리. 이야, 바로 잡혔다. 짠, 도착했습니다. 진짜 출발. 와. <laughs> 가자. 이제 거의 다 왔다. 아, 어디? 아, 아, 왔다. 와, 멋있다. 가만, 바이바이. 지금 이 고택이 천구백십일 년도에 완공돼 가지고 약 백십오 년 그 정도가 지금 된 그런 집이라 그럽니다. 아니, 구경하면서 쉴 수 있게 이렇게 그림 볼 수 있는 데도 있고 커피숍도 있고 그러네요. 아, 지금 이 집이 예전에 오래전에 영화 연인이라는 곳에 그 나왔던 곳이라 그러는데요. 오, 멋있다. 이런 것도 멋있다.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는 포스터는 되게 유명했는데 이 영화 자체가 십구 금 영화에서 <laughs> 보지는 못했어요. 근데 요번에 지금 이 고택 촬영 온다고 압축해서 몰아보기로 봤는데, 어우, 내용이 약간 좀 충격적인 내용, 그런 내용으로 해서 베트남이 프랑스 식민지 시절 배경으로 만든 영화인데, 거기 나오는 좀 못 사는 십 대 여자아이 제인마치 배우분하고 양가휘 중국 배우분, 여기 중국 갑부로 나오더라고요. 그 나이 차이는 나지만 둘 간의 그 사랑을 나누는 그 얘긴데 작품성은 뛰어나다 그러는데, 아, 십구 금 영화에서 제가 못 봤지만 거기서 그 갑부인 중국, 중국 배우분의 집으로, 영화에서 집으로 나왔던 그곳이 여기 빈투이 고택입니다.
지금 여기는 그 껀터 안에 빈투이라는 호치민의 뭐 일 군, 이 군 그런 것처럼 빈투이라는 그런 동네에 그 오래된 고택이고요. 크진 않아요. 딱 이 집이에요. 근데 이 집을 만드는데, 여기를 만드는데 사십 년이나 걸렸다 그럽니다. 안쪽에도 한번 슬쩍 구경해보죠. 이 사실 이 집만 놓고 보면은 그렇게 크게 감흥은 없잖아요. <laughs> 와, 멋있다, 이게 끝인데, 이런 이 집에 대한 배경 지식을 알면은 조금 더 그래도 재밌죠. 그리고 지금 이 고택이 베트남 문화 역사 유적으로도 등록이 돼 있다고 그럽니다. 엄청 멋있죠. 좀 오래되고 여기 껀터 안에서 그래도 유명한 곳이어서 지금 외국 관광객 같은 분들이 굉장히 많이 찾는 분이라고 합니다. 진짜. <laughs> 아, 또, 아, 맞다. 여기, 오, 이게 이만 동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삼만 동으로 올랐네. 이 바깥쪽을 구경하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안쪽을 구경하려면은 삼만 동에, 어, 저희, 저희 티에요, 저희 티에요, 베트남. 아, đi du, đi du lịch nhiều. <laughs> Thank you. Thank you. 코로나 전에는 무료로 그냥 막 돌아다녔었는데 코로나 끝난 다음에 이만 동이었다가 또 삼만 동까지 올랐네요. 안쪽에도 한번 슥 구경 가보시죠. 들어가 봅시다. 오, 아, 오래된 그 유적지의 모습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고택 안 곳곳에 이렇게 사진이 있고, 여기서 무슨 상도 받고 그랬나 봐요. 역사 유적 현장으로 해서. 그래서 빈투이시의 뭐 역사 유적 현장 뭐 그런 거 받은 건가 봐요. 이런 식으로 선정됐다고 베트남 안에서 이런 것들 한쪽에 쭉 붙어 있네요. 제가 알기로는 주인분의 그 자녀분, 손자분까지 해서 여기 사시면서 이렇게 관리하신다고 알고 있거든요. 어, 여기 나왔다. 한때 유행했던 이 포스터, 이게 영화 연인의 포스터고요. 이 제인마치라는 배우 어렸을 때 굉장히 아름답죠. 그리고 이 양가휘라는 요 배우분이 이 집에서 찍었던 거, 이게 천구백구십이 년인가 그때 영화거든요. 삼십 년이 넘은 영화인데 어, 그때부터 이 사인된 이거를 잘 보관해서 사인지가 지워지지 않게 이렇게 잘 해놨나 봐요.
네?
지금 여기는 뭐 제사 지내는 제단 같은 건가 보다. No photo라고 해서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계시는 분이 찍어도 된다고 허락해 주셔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뒤쪽에도 이렇게 예전 집 모습 그대로 쭉 돼 있고요. 집 안이어서 조금 얘기할 때 조심조심 얘기하게 되네요. 예전부터 있던 것들인가? 아니야, 이게 전시용품으로. 뒤에가 이제 사는 집인가 보다. 천장 보니까 살짝씩 살짝씩 보수했던 세월의 흔적이 있는데 이런 기본적인 틀은 오래된 흔적이 쫙 남아 있어요. 아, 그래도 백 년이 지났는데 이 정도로 남아 있다는 거는 어, 대단하네. 기본 틀 자체는 옛날 거 그대로 해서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삼만동 내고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있는데, 그래도 이, 저 영화를 만약에 재밌게 보고 감명 깊게 보신 분들이 있다면은 그 영화의 한 그 배경이 됐던 곳에 와봤다는 걸로 충분히 값어치가 있을 것 같긴 한데, 만약에 영화를 보지 않으신 분은 와, 이게 뭔데 삼만동이지? 할 것 같은 그런 약간 느낌은 들어요. 하지만 저는 오, 안에 살짝 보니까 어, 나름 괜찮습니다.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오, 이 가이드분하고 같이 관광 오시는 분들은 계속 있네요. 빈투이 고택이었습니다. 살짝 작기는 하다. 방금 왔던 빈투이 고택만으로는 조금, 아, 여기까지 온 게 뭔가 아쉬워. 아쉬우니까 저 길 조금만 따라가면은 빈투이에 여기 또 대표하는 사원이 있다 그러니까 빈투이 사원 한번 거기도 구경 가보죠. 껀터 시내와는 다르게 그래도 어느 정도 건물들이 쫙 들어서 있지만 약간의 그 시골 느낌이 물씬 풍기긴 하죠. 이런 모습, 정겨운 동네 모습, 아, 보기 좋아요. 와, 저 길 건너에 이제 다 왔다. 어, 바로 <laughs> 옆에 학교가 있어서 그런지, 어, 우리 옛날 우리나라 그 동네 문방구 느낌으로 이런 데도 있고, 아, 분위기 좋다. 지금 바로 길 건너에 이제 껀터를 대표하는 관광지 중에 하나인 빈투이 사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우, 꽤 멋있어 보인다.
여기가 이제 빈투이사원 들어가는 곳 되겠습니다. 오, 이 여기도 이 백 년 이상 된 이런 사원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아마도 껀터에서 가장 오래된 그런 건물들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 중국 영향을 좀 많이 받아서 빨간색이 많이 이렇게 보이는 그런 사원입니다. 아, 이게 내용 번역을 해보니까 천구백구 년에 지어졌다 그래요. 사원 안쪽, 사원인 만큼 좀 조용히 호치민, 호치민분 이렇게 있고요. 사원 크게 있습니다. 확실히 중국 영향을 많이 받아서 그런지 사원 안쪽이 거의 다 빨간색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확실히 내부가 좀 화려하고 멋있긴 한 것 같습니다. 사원 아닌 만큼 조용조용히 이렇게 살짝 촬영만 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는 이렇게 둘러봤고요. 그래도 대표적인 그 관광지 중에 한 곳인데도 따로 입장료 받고 그런 건 없네요. 스님들이나 뭐 그런 분들 숙소인가 봐요. 뭔지 모르겠네. 제사 지내는 이런 곳들 한 군데 또 있고요. 이 정도로 딱 빈투이 고택 보고 빈투이 요 사원 정도까지 슬쩍슬쩍 한 번씩 구경하고 가면은 괜찮을 것 같네요. 한 군데 한 군데 따로 간다면은 조금 아쉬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까지 왔다면은 두 군데 한 번에 묶어서 본다면은 그래도 두 군데 본 거잖아요. 한 군데만 왔으면 너무 아쉬웠을 텐데 두 군데 보고 가면은 그나마 그래도 구경 좀 하고 갔다 그런 느낌이 날 것 같긴 해요. 여기도 구경했으니까 구경 끝? 껀터를 대표하는 관광지들 중에 두 군데가 근처에 있어서 살짝은 기대를 했는데, 아, 제 기대에는 살짝 충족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짧긴 했지만 빈투이 고택에 가서 뭔가의 배경이 된 그런 곳에 가면은 어 그래도 제가 이 아는 곳에 왔다 그런 게 있잖아요. 제가 예전 태국 스트리트 파이터의 배경이 됐던 아유타에 가서 와불상 앞에 가서 사진 찍고 영상 찍었을 때 살짝 그때 그런 느낌이 빈투이 고택에 갔을 때 연인 그 포스터와 사인을 보니까 와, 그래도 이 영화 그 배경 현장에 도장 깨기 하러 온 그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저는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살짝은 만족한 그런 오늘 빈투이 고택과 빈투이 사원이었습니다. 이 영화를 모르고 배경 지식이 없다면은 많이 아실 수 있는 곳이니까 그 점은 참고하시고 구경 오시면 좋겠네요. 아유, 저는 동네 가서 밥 먹으면서 마무리 해야겠습니다. 그래 기다려보죠. 완만한 비컴 도착. 잠은 감사합니다. 땀 좀 식히려고 빈콤 프라자 들어왔는데, 와, 여기 두끼 있네. 아, 요즘 이제 맨날 쌀국수만 먹었더니 아, 두끼 한 끼 먹으면서 오늘 이렇게 포식 좀 하죠. 진짜. <laughs> 이렇게 육수 부어주면 나머지는 뭐 한국 두끼하고 똑같죠. 대충 무슨 음식인지 한번 볼까요? 기본적인 당면 야채, 떡볶이 뭐 이런 거 있고요. 베트남 두끼의 가장 큰, 큰 것 중에 하나는 <laughs> 닭발하고, 어, 이 지점에는 문어가 없네. 원래 여기 문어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뭐 김말이, 각종 뭐 분식류, 치킨. 아, 치킨 먹고 싶을 때는 사실 여기 오는 게 맞죠. 굉장히 잘 돼 있네요. 일단 사람이 많이 없어서 깔끔해서 좋아. 그리고 한쪽으로는 라면 쭉 전시돼서 여기 그릇에다가 라면 끓일 수 있는 거 이런 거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저도 배고프니까 빨리 먹죠. 고기도 이렇게 일 인분 먹는 걸로 갖다 주네요. 여러 방 가기 귀찮아서 한 방에 끝냈습니다. 아, 오랜만에 한국 음식으로 배 터지게 먹고 가겠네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 맛이야. 떡볶이도 역시. 음, 맛있는데 배불러서 나가게 될 예정입니다. 음, 맛있어. 아, 너무 배부르다. 잘 먹었습니다. 클리어. 갑시다. 어우, 배불러. 네, 띵띵 모등어이 못 잡남모이. 와, 난 또 저거 구독해 주려나 보다. 짠! 여기 매니저분 거 đăng ký 일 인 십오만 동 나왔고요. 아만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laughs> 일 인 십삼만 구천 동인데 부가세가 별도예요. 부가세 팔 퍼센트 만 천 동 해서 딱 십오만 동 나오네요. 한국 돈 지금 환율로 한 팔천 원에서 구천 원 정도? 그 가격에 어, 베트남 두끼 배부르게 먹고 갑니다. 가끔씩 배부르게 먹고 싶고 한국 음식 그리울 때는 여기 와서 밥, 치킨, 떡볶이 이런 것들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와서 먹곤 하는데, 오늘 쌈 시키러 왔는데 여기 딱 두끼가 있어서 간만에 배부르게 먹고 갑니다. 자, 오늘 이렇게 껀터를 대표하는 그래도 관광지라고 불리는 빈투이 고택하고 빈투이사원 다녀와 봤는데요. 아, 어떻게 보셨나요? 살짝 관광지 치고는 부실할 수도 있지만 배경 지식을 조금만 찾아보고 간다면은 그래도 나름 뭔가 의미 있는 그런 관광지 구경 될 것 같은데요. 살짝은 한번 연인이랄 영화를 보셨던 분들이나 아니면은 가기 전에 저기가 영화에 나왔다고 하는 그런 생각에 요약본이라도 한번 보고 간다면은 약간이라도 좀 다른 느낌으로 빈투이고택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두끼 떡볶이까지 맛있게 먹고 저는 오늘 돌아가고요. 다음번에 더 괜찮고 멋있는 그런 관광지 또는 볼거리 가지고 나타나는 모룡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곳으로 찾아올 거고요. 좋아요, 구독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봐요. 안녕.